일본군 입장에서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그렇죠?
예.
잡아야 되는 사람이었겠어요. 네.
그 잡았을 때 오는 저 정치적 효과 상당히 컸을 것이다 라는 건데, 일본군이 대응하는 방식의 핵심은 하나는 무기를 회수하는 것, 다른 하나는 이제 귀순 작전, 가족을 잡아다가 회유 작전을 해서 홍범도를 귀순시키게 하려고 하는.
네. 네. 네.
음.
홍범도 장군은 이 가족들이 붙잡혔다는 소식을 다 듣고 나서도 의병전쟁을 멈추질 않았대요.
그렇게 쉽지 않은데, 그렇죠?
그렇죠. 심리적으로 동요가 엄청 되는
예, 예.
가장 잔인하고 비겁한 방법 아닙니까?
상황인데.
모자를 인질과 볼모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공갈과 협박을 해댄 거죠.
음.
네.
거기다가 이제 그 양순이를 또 회유하고 매수해서 뭔가 홍 장군에게 거짓 귀순 청원서를 이렇게 전달시키도록 한 것입니다.
네, 네.
맏아들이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어느 날 귀순 청원서라는 걸 떡 들고 와서 아버지한테 들이미는데 얼마나 가슴이 사무쳤겠습니까?
예.
아, 이 홍 장군이 막 참 불같은 성질로 한순간에 격분을 이기지 못하고 육혈포죠. 그래서 총을
네.
아들을?
들고 아들을 향해서 쏘았습니다.
아, 실제로
아들을 조준을
실제
저격을
했어요? 야,
조, 이래, 어, 그냥 조준까지는 아니고
쐈다고요? 격발을?
예.
뭔가 불쑥 쏘는데 옆에 부관이 팔을 쳤습니다.
네.
아.
아, 네.
그래가지고 아. 슬쩍 빗나가는데 그 양순이 귀를 스치고 지나가서 피가 뚝뚝뚝 흘렀다 이렇게.
아.
<laughs> 뭐
참.
야, 이제
한순간에 아들이 죽을 뻔했죠.
아.
뭐.
그렇네요.
그런데 뭐 아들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예, 그 가족의 희생까지도 내가 감수하겠다라는 결연한 어떤 그런 의지인데, 아니 그 가족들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
붙잡힌 이후에. 예.
어, 홍 장군의 아내 옥녀는 모진 고문과 핍박을 당하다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고문을 당하다가 옥사를 했고,
네.
어허.
음.
큰아들 양순이는 그 정평 바베기 전투라는 그 격전의 과정 속에서 어, 전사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용환이는 아버지를 보지도 못한 채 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고 온 집안이 풍비박산이 되었습니다.
음. 그렇네요.
아, 참, 이건 뭐, 이거.
어.
가족들이 다 독립운동을 하다 생을 마감한 거잖아요.
네.
네.
개인사적으로는 엄청난 비극이었을 텐데 계속 반일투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가족이 한꺼번에 이렇게 오붓하게 살아봤던 적이 한 번도 없는
네.
음, 그러네.
거네요. 이렇게 또 최, 최후의 어떤 이 모습도 이제 비극적인데, 아유.
그 아내와 큰아들을 잃고 난 다음에는 그 홍범도 장군이 그 망명길로 오르죠. 이제 천구백팔 년인데 음. 만주를 거쳐서 결국 연해주까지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음.
홍 장군은 이제 참 연해주로 어, 떠나서 농사도 짓고 금광에 가서 막 그야말로
네. 음.
노동자로 일을 하고.
노동자 노릇도 하고, 그리고 또 어, 연해주에 살던 조금 여유가 있던 한인들을 찾아다니면서 군자금 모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천오백 루블이라고 하는데 이 돈으로 어, 체코제의 오연발총 소총 열일곱 자루, 그리고 또 어, 총탄을 약 한 천칠백 개를 구입을 해서 기회를
음. 예.
네.
엿보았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이동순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홍, 그 홍범도의 활동 자체가 어떤 개인의 어떤 단독 플레이 성격은 아니었고요. 어, 당시에 이제 그 블라디보스톡에 그래서 천구백십일 년 십이 년에 한인사회 그 유일무이한 권위를 가졌던 독립운동 단체라고 할 수 있는데 권업회라는 단체에서 노동하면서 독립을 준비한다.
원업회죠.
네.
이 조직의 취지에 맞게 일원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자금 모집을 준비를 했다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 연해주 지역에서 이제 체코제 무기도 도입하고 뭔가 이렇게 좀 독립전쟁을 수행하려고 했던 이 홍범도 장군에게 상당히 국제적으로는 그 좋지 않은 여건이 일어나요. 바로 일 차 세계대전 때 일본 또 연합국이에요. 러시아하고 여기 함께 그
아, 그러네요.
아, 그렇죠.
어.
같은 그 편이 된 거죠.
네, 네.
홍범도 장군이 어떤 그 독립전쟁을 수행하는 상황에서 타격을 입게 되는 그런 상황에 또 부닥치게 되고 결국은 연해주를 떠납니다.
네.